에어드랍 이벤트 소개시켜드려요. 빗썸이고요. bonk는 오늘 6시부터입니다. 3일 동안이고 zeta는 7시부터입니다. 한번 보면 bonk 3일간이고 6시부터 거래한 거 인당 6만 bonk를 일별 중복 참여 지급이고 30일 날 지급합니다. zeta는 7시부터 3일간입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에어드랍 할 때는 가격 변동이 심하니까 항상 조심하시라고. 안정기에 들어섰을 때 거래하면 좋은데 여기 또 딱 요걸 걸어놨더라고요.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니까 제일 좋은 건 약간 손해 보더라도 처음에 샀다가 바로 팔던지 아니면 조금 기다릴 의향이 있다, 좀 그래도 그나마 돈을 벌고 싶다 할 때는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낮게 매수를 걸어 놓으십시오. 그래서 약간 그 갭 차이를 갖다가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, 빗썸 들어오셔가지고 요거 매일 하는 참여한 혜택존 시세라든지 그 다음에 출석 체크라든지 룰렛이라든지 돌려주시고, 지금 좀 영상 만들고 있을 때 시작됐을 건데 처음에 할 때는 급격히 변동이 있어 가지고 급락할 수도 있으니까 바로 했다가 조금 손해보고 파시던지 아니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같이 조금 낮게 매수 걸어 놓으시고 그 매수가 체결되면 바로 조금 올라서 팔던지 바로 팔던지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하시기 전에 수수료 쿠폰 등록하시고 이제는 됐겠죠. bonk 6시 zeta 해가지고 하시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최소 주문 금액이 5,000원이니까 여기 지금 코인원으로 봤을 때 15만 개를 갖다가 걸어야 돼요. 그러니까 요거 파는 것도 매도하는 것도 문제니까 잘 선택을 하시고 zeta 7시 거, 7시 거는 한 3개 정도 매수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